예, 안녕하세요. 자, 하루에 한 장의 말씀을 읽고 나누고 실천하는 말씀한끼 삼동교회 김응재 목사입니다. 자, 오늘 삼, 시편 삼십칠 편 주제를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잠언 같은 지혜시. 자, 이 시편 삼십칠 편은 지혜시로 분류가 됩니다. 자, 이 다윗이 히브리 알파벳 순으로 이 시를 지어나갔는데 요 한 절 한 절이 다 교훈이 있는 마치 잠언과도 같은 시가 바로 시편 삼십칠 편입니다. 자, 이 내용이 조금 길지만 이 세 부분만 집중적으로 살펴보고 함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사 절에서 육 절의 내용인데, 자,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아멘. <clears throat> 여호와를 기뻐하라. 자, 일 절에서 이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고 또 불의를 행하는 자들 때문에 시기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면, 사 절에서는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면 여호와께서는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또 오 절을 보니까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고 합니다. 그를 의지하면 누가 이루시냐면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 육 절은 오 절에 이어지는 내용으로 이 길을 하나님께 맡긴 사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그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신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께 길을 맡긴다는 것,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우리의 모든 짐을 주님께 맡기라는 것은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또 우리의 모든 것들을 놓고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루어 주시고 우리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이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을 지켰을 때 이 믿음의 삶, 즉 의를 빛같이 나타내 주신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 이십오 절의 내용입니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아멘. 의인이나 그 자손들이 일시적으로 어려움을 당할 수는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돌보심으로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즉 난처한 상황에서 환난이나 고난 가운데 우리를 방치하시는 것이 아니라 건져주시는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끝까지 버림을 당하거나 끝까지 걸식하거나 하는 일이 없다는 것이에요. 지금의 환난이 나를 힘들게 하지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분명히 나를 건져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어려움을 이겨나갈 때 구원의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저는 확신합니다. 자, 우리 마지막 삼십일 절의 내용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의 걸음은 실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자, 사람의 마음에 하나님의 법이 있다는 것은 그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품은 사람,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 그 사람의 걸음을 실족함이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을 때 우리는 어떠한 유혹과 시험이 올지라도 흔들리지 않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가 이 세 부분만 살펴보았지만 시편 삼십칠 편은 모든 구절 한 구절 한 구절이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이 이후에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에 이 내 마음에 이런 임팩트가 오는 구절이 있다면 오늘 하루 그 구절을 가슴에 새기고 이 말씀을 의지하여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시편 삼십칠 편 함께 읽고 개인적으로 기도한 후에 오늘의 말씀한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임이로다. 여호와를 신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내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악인이 의인 치기를 꾀하고 그를 향하여 그의 이를 가는도다. 그러나 주께서 그를 비웃으시리니 그의 날이 다가옴을 보심이로다. 악인이 칼을 빼고 활을 당겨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엎드려뜨리며 행위가 정직한 자를 죽이고자 하나 그들의 칼은 오히려 그들의 양심을 찌르고 그들의 활은 부러지리로다. 의인의 적은 소유가 악인의 풍부함보다 낫도다. 악인의 팔은 부러지나 의인은 여호와께서 붙드시는도다. 여호와께서 온전한 자의 날을 아시나니 그들의 기업은 영원하리로다. 그들은 환난 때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며 기근의 날에도 풍족할 것이나 악인들은 멸망하고 여호와의 원수들은 어린 양의 기름같이 타서 연기가 되어 없어지리로다. 악인은 꾸고 갚지 아니하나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주는도다. 주의 복을 받은 자들은 땅을 차지하고 주의 저주를 받은 자들은 끊어지리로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영원히 살리니 여호와께서 정의를 사랑하시고 그의 성도를 버리지 아니하심이로다. 그들은 영원히 보호를 받으나 악인의 자손은 끊어지리로다. 의인이 땅을 차지하며 거기서 영원히 살리로다. 의인의 입은 지혜로우며 그의 혀는 정의를 말하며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의 걸음은 실족함이 없으리로다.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으나 여호와는 그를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재판 때에도 정죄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에 내가 똑똑히 보리로다. 내가 악인의 큰 세력을 본즉 그 본래의 땅에 서 있는 나무잎이 무성함과 같으나 내가 지나갈 때에 그는 없어졌나니 내가 찾아도 발견하지 못하였도다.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모든 화평한 자의 미래는 평안이로다. 범죄자들은 함께 멸망하리니 악인의 미래는 끊어질 것이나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로부터 오나니 그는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이시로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악인들에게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한 까닭이로다.